매장 관리가 아주 편하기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 400에서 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순수익이라고 해야 되죠. 예전에 회사를 다니면서 카페 창업을 하려고 바리스타 자격증도 따고 준비를 한번 해봤었어요. 그리고 퇴사를 하고 아이를 키우면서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에 카페 창업을 해보려고 여러 프랜차이즈 전문점을 가봤는데 창업 비용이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제가 개인적으로 차려서 일을 하려면 가사와 창업을 병행을 해야 되는데 매일매일 붙어 있을 수도 없고 아르바이트생을 쓰려면은 하루에 6시간을 써도 한 달에 한 200만 원이 나가더라고요. 그러던 중에 우연히 무인 카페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요즘 같은 비대면 시대에 24시간 운영을 할 수 있겠다 싶어서 창업을 다시 생각해보게 되었죠. 첫 번째는 커피 추출 압력입니다. 보통 원두 커피의 깊은 맛을 내려면 수증기압이 12기압 이상이 나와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런 무인 기기들은 수증기압이 낮아서 커피 본연의 맛을 내지를 못하더라고요. 두 번째는 물의 온도가 낮아서 커피 전문점이랑은 경쟁을 할 수가 없더라고요. 세 번째는 커피 한 잔을 만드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렸어요. 그리고 네 번째로는 커피 외에 일반 음료의 맛이 나오지가 않더라고요. 일반 커피 전문점에서는 카페용 고급 파우더를 보통 사용하는데 무인기기는 액상 음료를 사용하다 보니까 맛이 달기만 하고 본연의 맛이 안 나오더라고요. 많은 실망으로 포기를 하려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난해 TV CF로 우연히 에그카페 24를 보고 바로 본사를 방문했고 깜짝 놀랐어요. 원두 기계의 압력이 16기압이었고 커피 전문점의 이태리 수입 기계에 들어가는 똑같은 부품이 내장되어 있더라고요. 회사에서는 기계 내부를 모두 개방해서 부품 전체를 보여주셨는데 물의 온도도 100도씨에 가까웠고 한 잔을 뽑는 시간도 25초에서 30초로 커피와 일반 음료 모두 카페에서 사용하는 고급 파우더가 들어가서 만들어졌고 정말 최고였고 바로 결심을 하게 되었어요. 발품을 많이 팔고 다녔지만 무인 커피 머신은 다 똑같은 머신이 아니더라고요. 본사 AS, 기기의 성능 차이가 컸고 크진 않지만 10평 미만의 매장 위치를 찾으면서 본사와 의논해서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무인 카페 기계는 원두가 한 종류밖에 안 들어가는데 에그카페 24는 원두를 두 종류를 쓰기 때문에 커피의 다양한 맛을 구현할 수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오픈한 카페에는 블렌딩된 풀시티 원두와 아메리카노, 에스프레소와 같은 음료는 커피향을 더 돋보이게 하는 싱글 원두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커피 머신 세트의 총액은 2,420만 원 정도가 들었어요. 기본 18가지부터 최대 36가지의 메뉴를 만들 수 있는 원두 머신기와 하루에 150kg의 얼음을 만들어낼 수 있는 제빙기, 자동으로 13온스 종이컵과 16온스 페트컵이 나오는 컵 디스펜서를 다 합한 금액이에요. 제가 운영하는 10평의 매장은 인테리어 비용이 평당 130에서 140 정도가 들었고요. 그리고 기기와 인테리어 비용 모두 합해서 4천만 원 미만으로 창업을 할 수 있었습니다. 수익은 하루 평균 150잔 정도가 판매되고 있는데 재료가 한 25% 정도, 그리고 수익이 75% 정도가 돼요. 그래서 한 달에 한 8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을 시 월 임대료가 90만 원이 나가고, 그리고 기타 비용을 제외하고는 400에서 500만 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매장 관리도 아주 편해요. 그래서 다시 10평 정도 남짓한 2호점을 생각을 하고 있고요. 하루에 한 2번 정도 방문을 해서 청소를 하고 컵, 파우더, 커피 등을 보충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키오스크로 매출 관리나 판매되는 잔수도 확인할 수 있어서 집에서 편하게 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매장 관리가 아주 편하기 때문에 여러분도 지금 꿈꾸시는 분들은 바로 창업해 보시기 바랍니다.